안녕하세요. 11월 25일에 여는 퍼실리테이션 바로알기 102번째 시리즈죠. 이번 주제는 동기부여를 주제로 삼으려고 합니다. 퍼실리테이션을 통해서 어떻게 구성원들을 동기부여할 수 있는지, 네, 관심이 가시죠? 네, 동기부여하면 이제 내재적 동기부여와 외재적 동기부여가 있습니다. 외재적 동기부여는 이제 보상을 통해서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고, 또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동기를 부여하는 거죠. 그러면 퍼실리테이션을 이 외재적 동기를 통해서 동기를 부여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? 그리고 퍼실리테이션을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되는 것인가? 그런 생각을 우리 나눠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내재적 동기입니다. 외재적 동기는 뭔가 추가적인 보상을 이용해서 동기를 부여하는 것인 반면에 내재적 동기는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무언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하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그 하는 일이 너무나 재밌어지기 때문이죠. 퍼실리테이션은 일을 재밌어지게 하기도 합니다. 그러면 어떤 원리로 또 어떤 방법을 적용했을 때 그런 내재적 동기가 활활 타오를 수 있는지 그런 비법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. 네, 동기부여. 많은 리더들이 동기부여에 관심이 많으실 거고요. 사실 조직의 수많은 시스템들이 동기부여를 어떻게 할까를 중심으로 움직여 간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거기에 이 퍼실리테이션을 도입을 했을 때 동기부여를 잘할 수 있다면, 와, 이거 정말 좋은 일이겠네요. 특히 두 가지로 나누어서 내재적 동기, 외재적 동기. 퍼실리테이션은 어떻게 응용될 수 있는가. 네, 11월 25일 퍼실리테이션 바로 알기에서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립니다.